네, 안녕하세요. 내연수통신의 김의상 기자입니다. 예, 충주시 지금 종합운동장 앞쪽에 지금 대형견하고 소형견 지금 저기 그 놀이터 시설이잖아요. 놀이시설.
네.
근데 좀 불편한 내용들이 좀 불편한 시설들이나 뭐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좀 왔거든요. 좀 어떤 부분이 좀 불편한가요?
아, 잔디가 너무 부족해서 조금 습한 날씨면 땅이 너무 질어지거든요.
네, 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애들이 잘 미끄러지거나 발이 너무 더러워지고 그런 부분이 가장 큰 불편함이고요.
예, 예, 그렇죠. 예, 예, 예,
두 번째는 잘 사용하지 않는 어질리티 이게 조금 불필요한 그런 것 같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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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난번에 충주시 의회에서도 이 어떤 모 의원님이 지적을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네,
행정복지위에서.
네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하겠다고 했거든요, 사실은. 근데 현재까지 보니까 이게 좀, 그런데 이게 지금 사실은 이 그 반려견들을 위해서 어떤 그 놀이시설이거든요.
아, 네.
이거 시설이라서 어떤 그 부분에 전국적으로 지금 제가 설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아이들이 왜 겁을 먹나요?
아, 그렇구나.
이것 때문에? 어떤, 여기 뭐 설명 좀 해주실래요?
어, 그리고 대형견은 잘 사용을 하는 걸로 아는데 소형견 애들은 그러니까 조금 크기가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보다 잘 사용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네, 예, 예, 예. 아, 네네. 아,
그래서 괜히 그 공간만 차지하고 애들 조금 더 차라리 이거 없애고 이렇게 시원하게 뛰어놀게 그 하는 게 어떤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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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, 그러니까 좁은 지역에 이런 큰 그런 어떤 시설물이 필요가 없는데, 잔디가 좀 이렇게 좀 잘 보식돼서 잘 자라고, 그러면서 좀 쿠션감도 있고, 이 맨 땅보다는 그죠?
네, 맞습니다. 네네네. 네네. 네.
사람도 그렇고, 강아지도 똑같은 거니까.
아, 네네.
그리고 뭐 저런 계단 시설이나 저런 통과 뭐 이렇게 링돼 있는 저런 거는 뭐 괜찮은데, 이건 너무 크고.
네.
그리고 아이들 뭐 물 먹는 데가 이렇게 개수대가 보면 저게 뭐죠, 저게?
네.
좀 이상한 것 같은데, 저거.
그래서 먹이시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 저는 조금 찝찝해서 안 먹이거든요.
예. 저거는 그 광역상수, 아니, 상수도라 그래가지고 수돗물이거든요.
네.
음용 가능한.
어, 그런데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하얀 색깔 물이 떠다니고 하얀색 그냥 뿌연 부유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 그거를 보고 나서부터는 쭉 안 먹였어요.
예, 예. 부유물. 네, 네, 네.
저는 괜히 혹시 모르니까.
저게 이제, 아, 그 시멘트 같은 뿌연 물이 나왔던 거죠?
네네네네.
아, 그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계속 틀어서 그걸 좀 빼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.
네네.
좀 괜찮을 텐데, 모르겠. 예, 예, 예.
지금은 먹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
예. 저 너무 낮아요, 그죠? 낮고, 애들이 저기서 뭐 물을 저기 저, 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먹는다는 건 좀 그런 것 같고요.
네네, 맞아. 맞아요.
위생적으로요. 예.
맞습니다.
그리고 좀 약간 좀 저쪽 같은 경우는 좀 어두운 것 같고, 조명시설도.
음.
예. 하여튼 알겠습니다. 곧 잘 개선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 강아지 나오게 찍어야 돼.
저희 또. 말랑이, 말랑이?
너 불 끓어.
앉아. 말랑이 앉아.
이건 너무 심한데, 이건.
여기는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, 선생님.